저의 다짐을 포기하게 만들 거냐고? 어, 어떤 다짐을 했는데? <laughs> 에? 뭐? 어떤, 어떤 다짐을 하셨죠? 어떤 다짐을 하신 거죠? 아, 내 방송에 차, 시참을 안 하기로 한 다짐. 아, 그럼 이번 주 금요일날 시참 안 하죠, 뭐. <laughs> 안 하면 되지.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안 할게요, 안 할게요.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아, 내려갈 수 있었는데. 비상탈출 로프 할 수 있었는데. 비상탈출 로프 못했네.
Ten seconds. Insertion in five seconds.
제 방송 보기만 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 알겠습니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응, 폭탄이 나한테 있지? 아, 이런 거 가지고 갈 자신이 없는데. 응.
In position.
응? 저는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하는 게 재밌으니까요.
Drone ready.
재밌잖아. 같이 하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어!
아까 본 적 없었는데. 언제 왔냐? 아, 거기 있었구나. 아, 디퓨저 저기 있는데 진짜 큰일 났다. 디퓨저 바닥에 버리고 갈걸. 이건 내 잘못이다. 디퓨저 가지고 가면 안 됐었는데 가지고 가서 이 층에다 그 코앞에다 버려놨어. <laughs> 미쳐버리겠네. 얘들아, 일 분 남았어. 어, 이거 얘 트위치 부적 가지고 있다. 부럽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We have been eliminated.
발키리 씨씨티비에 다 적은 건가? 요즘 연습하고 있는 스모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 방제 시청 보고 들어와서 시청만 하고 시청자 목록에 보면은 그 사람이 없다던가. 뭐 그런 일도 있죠? 있는데 뭐 딱히 음, 쿨하지 않아요. <laughs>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도 있잖아. 정말 시참하려고 온 사람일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그니까 좀 컴퓨터가 안 좋아서, 그 제, 제 거 옛날 컴퓨터 있잖아요.
Secure the bombs.
제 거 옛날 컴퓨터도 그랬거든요. 제 옛날 컴퓨터? 인터넷이랑 게임이랑 그 같이 키면은 영상 보는데 드득드득 거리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Op fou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근데 제가 그 모프리카에서 방송할 때는 거의 매일같이 시참을 했잖아요. 그때보다 시참 빈도수를 줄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드론 아니지?
Ten seconds to insertion.
다름이 아니라, 그러니까 저희 방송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제가 방제에 시참이라고 적어놓지 않은 이상은
Down to five seconds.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있나? 없네? 적어놓지 않은 이상은 시참인 걸 몰라요. 그러니까 이 방송이 어떤 방송인가, 보통 방송을 보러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이 스트리머가, 이 비제이가 어떤 식으로 어떻게 플레이를 하느냐에 대해서 궁금해서 오시는 분들이거든요. 방송 보시는 분들이. 그렇잖아요? 예비병력? 다 그게 궁금한 거잖아요?
저는 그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시간 얼마 없으니까 얘네가 아마 우르르 올 거예요. 그럼 그거 그때? 오, 잘하는데? 어? 그렇지. 음.
Op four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Lay a nest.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Op four, last stop standing. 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
아하하하하.
Mission successful.
못 들어오겠지?
Defuser destroyed.
못 들어오겠지? 급하게 싸워보았지만. <laughs> 어, 저기다가 철조망 깐 사람 뽀뽀해주고 싶다. 음, 또 있지. 응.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그, 제 안플레이가 거의, 거의, 저는 거의 안플레이잖아요. 공격 빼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 맵을 잘 모르니까 돌아다니기가 무서워. 이게, 이게 참 모순적인 게 맵을 잘 알려면은 많이 돌아다녀야 돼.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어, <laughs> 소름. 맵을 좀 많이 알고 잘 알려면 많이 돌아다니고 로밍도 가보고 해야 되는데 제가 그게 안 돼요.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참 이상해.
The defuser is now secured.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트위치가 좀 좋아. <laughs> 그런 것만 따지면 트위치가 정말 좋아요. 맵을 저절로 외워지. 저도 근데 트위치로 좀 많이 외운 편이에요. 트위치를 외웠다기보다는 외운 편이지. 어, 이 자리 정말 안 좋은데. 오! 와하! 와우! 무서워? 짱 무서워. 아, 다열아! 다였다. 아, 목 나갈 뻔했어. 정말 큰일 날 뻔했네. 지, 진짜 큰일 날 뻔했어.
Deploying breach charge.
<laughs> 아니, 왜 저게 안 찍혀, 핑이? 어이가 없네. 나 참 어이없네, 진짜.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우리 왜 디퓨저 없냐?
fifteen seconds left.
뭐야, 우리 디퓨저는?
ten seconds left.
디퓨저 저기다 버리고 오면 어떡해.
Op four last stop standing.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어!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설치했나? 설치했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게임 끝났는데?
The defuser has been disabled.
디퓨저를.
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 Mission failed.
음, 철조망. 철조망 때문에. 저 거리에서는 V쳐도 맞았을 텐데. 제가 수련이 부족하여. 수련이 너무나도 부족하여. 나도 철조망 들어야지. 어, 네. 그 트위치라는 이제 오퍼가 있어요. 대원. 걔는 이제 특수한 드론을 쓰는데 그 특수한 드론에서 전기 지짐이가 나가요. 뿅 하고. 전기팀.
Protect the bombs.
그게 나갑니다. 한 대 맞을 때마다 데미지 십이에요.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아, 참고로 열 대를 맞으면은 다운돼요. 열 대 맞으면 죽거나 다운돼요. 다운되나? 실제로 음, 어떤 한 유저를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Ten seconds left.
어떤 한 유저를 그 <laughs> 제가
Five seconds. Op four has located a bomb.
열 대를 맞춰서 죽인 적이 있어요. 중에 하나 해놓고 우리 다 로밍 안 가? 로밍 가는 인간이 하나도 없네.
화장실 구멍 엿보기. <laughs> 저희, 저희가 화장실이거든요? 저기, 여기 구멍? 화장실 구멍 엿보기. 스위치 있다. 아. 화장실 구멍 엿보기 에이브이아이. <laughs> 여기가 좀 불안하긴 하다. 봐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좀 불안하긴 하네. 화장실 구멍 터졌어요, 지금. 닌 영원히 글로 못 들어올걸? 안녕하세요.
fifteen seconds left. ten seconds left.
니들은 영원히 글로 못 들어올걸?
Five seconds left. Op four, last op standing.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못 들어오지, 못 들어오지. 못 들어오지, 못 들어오지. 스모크 개꿀. 어, 팔구육일 님 안녕하세요. 아, 뭐하지?
어, 일찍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위치? 응. 트위치 합시다. 오늘은 왠지 트위치가 잘 되니까 트위치 하자. 여러분 스모크 하세요.
We need to locate a bomb.
스모크 두 번 하세요. 세 번 하세요. 개꿀. <laughs> 근데 스모크 진짜 좋아. 그 해외에서는 픽률 일 위라며. 어? 소름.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여기야?
Drone has located a bomb.
뭐야, 나 폭탄 본 적 없는데? <laughs> 내가 언제 폭탄 해보았지? 참, 알다가도 모르겠네, 정말. 여기 spawn kill 조심해야 돼요. 여기 이 층에서 여기 쏘는 거.
Ten seconds to go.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spawn kill을 항상 조심해야 돼요. 항상.
Five seconds to insertion.
어느 누구나 항상 있어요. 저런 발키리처럼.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항상 조심하세요. 몇 번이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해서 가야 돼. 아, 보였어? 응. 아까 세 시쯤 들어와서 참가 가능한지 여쭤봤는데, 아, 정말요? 어, 근데 지금 그 뭘로 보내신 거예요? 뭐, 뭐, 뭘로 그 참가 그 여부를 보내신 거지? 그, 왜 그러냐면 제가 그걸 본 기억이 없어요. <laughs> 그 참가 여부를 물어보신 기억이 없어. 그 말은 즉슨, 그 말은 즉슨 제가 기억을 못할 정도로, 어, 그 쪽지나 방송 채팅창이 아니면은 제가 잘 기억을 못해요. 예, 잘 못합니다. 기억을 잘 못해요. 그리고 잘 안 봐요. 쪽지나 메시지는 잘 안 봐요. 어? 이거 부숴줘야지 저희 팀원이 좀 더 잠입하기 편하겠죠? 티치는 저런 거 보면 먼저 부숴주세요. 그리고 이거 부숴주고. 드론이 깨졌다. 괜찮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더 출동 하기 전에 여기다가 하나 설치해 놓으세요. 죽더라도 하나 쓰러질 수 있게. 이 층에 하나 있고 발키리. 삐라가 왜 심해? 전혀 심하지 않아요.
미라 있는 거 확인했죠? 그리고 발키리 죽었죠? 할만합니다. 외부죠? 예거죠? 어! 아... 이 층인 줄 알았는데 저기였네. 어? <laughs> 벽이 한 칸밖에 부서지지 않는 이상한 기적. 미라 하나 더 부숴줬어야 되는데. 오, nice 글라즈. 글라즈 총알이 없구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설치하면 될 것 같은데? 이야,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어? 아, 안녕하세요라고 보내신 분이신가요, 혹시? 보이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가워요. 그니까, 캐슬 아직 쓸만해. 깜짝 놀랐네, 캐슬 보고. 스모크 한 번 더 해야지. 아닌가? 다른 분이신가, 그분은? 누가 아침에 메시지 보냈던데?
Protect the bombs.
네, 메시지 그 유비소프트로 메시지 보내시면요, 제가 잘 안 봐요. <laughs> 아, 정말요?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제가 잘 안 봐요. 방송 들어오셔서 채팅으로 안 보면 잘 안 봐요. 채팅 안 치시는 이상. 아, 근데 괜찮아요. 방송 중에 어, 어, 어떡하지? 별라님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 하는데 별라님 방송 중이라서 사랑의 메시지 보내면 안 되면 어떡하지?
Ten seconds remaining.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보내면 됩니다.
Five seconds to insertion.
<laughs> 사랑의 메시지는 언제나 환영이야. 음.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언제나 환영해. 저 왜 뚫어놨지? 무섭게? 오, 멋있는데. <laughs> 방금 진짜 멋있었다. 저는 할 일이 없어진 저는 드론을 확인합니다. 음, 주방 앞에 하나 뒤로 돌아서 오고 이 층에서 예거가 죽고 그 이 층으로 잔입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방금 트위치 드론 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일단, 야, 헛.
Babes in position.
야, 생각해보니까 나 reinforce 안 썼다잉. 야, 나 reinforce 안 썼다잉. 하나 써야지. <laughs> 빨리 지금 하나 써야 돼. 생각해보니 reinforce를 안 썼구만. 아마 저거 히바나일 거예요. 아유, 큰일났네, 그려. 니도 있냐? 나도 있다, 이 자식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야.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Ten seconds to go.
하, 어, 죽었으면 좋았어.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예. 땄다, 다행히. 다행이다. 이걸 별라가? <laughs> 엠브이피. 빨간 총을 든 그녀.